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약 4% 정도 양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 21시 30분에 일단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생산자 물가지수 요런 것도 이제 좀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더가 신고가까지 이제 한 3% 남았어요. 3%. 그리고 이제 도지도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어쨌든 약간 경제에 대한 흐름이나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위기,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조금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한번 다뤄볼 거니까 영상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단 채널 밟을 때마다 조금 매수를 하는 걸 권장을 좀 드렸었는데, 어쨌든 이후에는 다시 한번 같은 자리를 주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갭으로 뛰어버리게 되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분명히 메꾸러 내려온다. 근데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계단식 배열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가면은 좋겠다. 이제 희망사항이죠. 지금 어쨌든 상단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아직도 이렇게나 많기 때문에 저점에서 지금 매집되어 있는 물량이 상단 구간에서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쨌든 본전에서 탈출하려는 이제 개인들의 어쨌든 exit 물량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우리가 적절한 대응을 펼치면서 수익 실현을 좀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장기적으로 보유한다고 정답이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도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박스권에서 지금 좀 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면은 약간 이제 눌림목이 한 번쯤 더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요 가격대 그냥 눌림목을 한 이쯤 잡아볼까요? 여기? 네, 여기에서 어쨌든 매물대가 있었고 여기에서 돌파가 나왔지만 어쨌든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이 저항을 맞는 이쪽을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1차적으로 노란 선이 1차고 이 주황선이 2차라고 해볼게요. 자, 1차적으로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2차에 대한 저항대 매물 다시 한번 터치하고 나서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뭐다? 뚫고 밟고 뚫고 밟고 가는 거. 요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긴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매도한다고 했을 때는 한 500원 부근 정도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돌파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눌릴 것인지 요 내용들을 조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어쨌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가 맞아요. 상승 추세가 맞는데 지금 이평선이랑 그렇게 이격률도 크게 높지 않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수직으로 올려버린 부분은 반드시 메꾸러 내려오게 되어 있다. 지금 이격률이 굉장히 높았죠. 이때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크게 벌어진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분명히 메꾸러 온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메꾸러 내려왔고, 지금 이렇게 계단식 배열을 천천히 만들어가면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좋고, 요런 내용들은 사실 우리가 일봉으로 보는 것보다는 약간은 쪼개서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조금 더 정확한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와 있죠. 지금 해당 가격대에 터치할 때마다 저항선 맞고서 지금 내려오고 있고, 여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컵핸들 나오죠. 여기에서 돌파가 나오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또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380원 부근 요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요 정도 한 10%? 10% 단기적인 접근도 괜찮고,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아마 도지를 좀 매수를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도 꽤나 많이 계실 거예요. 계실 건데 이거를 이제 지금 내가 매수는 좀 해놨는데, 저점에서 매수는 해놨는데 이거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까요? 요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사실 지금 상단 구간 중간중간 쌓여있는 매물대 체크하면서 분할로 익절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나도 매수해가지고 수익 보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 아직까지는 매수 자리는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단기적으로 접근한다고 하면 뭐라 그랬어요? 제가 10%라 그랬죠. 근데 지금 만약에 빠지게 되면 몇 프로예요? 30%예요. 손익비가 안 나옵니다. 손익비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굳이 올라타시면서 매집을 하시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죠. 뭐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지 마라, 이런 내용들. 예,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손익비가 좀 좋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매수하시는 건 좋지만, 어쨌든 이렇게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지금 이제 도지 같은 경우에는 이 매물대에서 박스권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도 그렇고 요렇게도 그렇고 지금 매물대가 계속 박스권으로 머물죠. 여기 지금 시간으로만 따져보면은 거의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요렇게 좀 이제 고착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도 이제 20일 동안 요렇게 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어쨌든 변동폭이 꽤나 크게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잘 들어와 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조금 더 이제 임펄스 있게 나와준다고 하면은 시세 분출 같이 동반하면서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제 분석과 희망 사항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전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매수가 추천 나오면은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6월 달에도 220 부근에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도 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어떤 종목을 왜 매수를 해야 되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들 좀 필요하신 분들은 010-2574-5810으로 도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요런 내용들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영상 녹화를 하고 영상 편집하고 뭐 썸네일 만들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서 이제 대입하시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574-5810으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매도는 뭐 분할 익절로 뭐 몇 분할로 할 것인지, 매수는 뭐 이제 어디가 최저점인지, 그리고 뭐 이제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 중요하죠. 이런 내용들도 같이 한번 안내를 좀 드릴 거니까 꼭 2574-5810으로 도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제가 뭐 이제 alt 불장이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더리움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고 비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보시면은 이제 이미 업비트 기준으로 신고가를 찍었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자, 이더리움이 이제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도지가 지금 4%에 대한 양전을 보여주고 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큰 변동폭을 만들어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자, 지금 코인 alt들이 이렇게나 많이 오르고 있는데 여기에서 도지가 한 4%의 변동폭, 물론 나쁜 퍼센티지는 아니지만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매수세가 조금은 약하지 않나, 예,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 기존에도 뭐 이제 뭐 CPI 발표도 있었죠. 최근에 CPI 발표도 있었는데 요런 내용들에 따라서 딱히 큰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평선 밟고서 반등 나오는 거는 좋지만 요 정도 가지고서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자, 여러분들 이게 다른 코인들이 10% 뭐 이렇게 15%막 이렇게 올라주고 있을 때 도지가 만약에 뭐 한 2%에서 3% 이렇게 올라간다고 쳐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상대 강도 지수 아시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매수세가 약한 거예요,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그럼 여러분들이 굳이 도지를 가지고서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다. 이미 내가 매수를 해놓고서 뭐 이제 스윙으로 보시는 거면 그런 거는 상관이 없지만, 내가 단기적으로 뭐 이제 5%에서 10% 볼 거면은 굳이 도지를 가지고 하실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 포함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웬만하면 도지를 내가 보유를 하고 있다, 아니면은 보유를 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전부 다 2574-5810으로 도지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